예. 그 일단 구성품은 운동 글러브, 본체, 미러링 장갑, 그리고 아답터, 그리고 데지코 젠더 이렇게 되고요. 일단 저희 기본적으로 자동 훈련 일단 껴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끼고서 크로스밴드, 크로스밴드를 이렇게 채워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시면, 그리고 이제 온도 고, 중, 저, 중, 고, 그리고 꺼짐, 저, 중, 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속도, 속도는 일부터 구까지, 그리고 강도, 강도도 일부터 구까지. 지금은 이제 최대. 그리고 지금 온열이 여기 뜨끈뜨끈해요. 지금 여기 손등이 아주 뜨끈뜨끈하고요. 그 지금 온열 온도가 제가 볼 때는 못해도 한 삼십오 도, 육 도 넘어갈 것 같아요. 조금 있다가 한번 온도는 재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속도도 알아서, 그리고 타이머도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렇게. 속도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한 간격, 시간이라고 말씀 보시면 되고, 타이머는 이제 운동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미러링 운동은 이제 글러브를, 이 글러브를 전원을 껴주시면 돼요. 케이블을, 케이블을 꽂아주세요. 이 케이블을 꽂고 꽂아주시면 이제 미러링 훈련이 되는 거예요. 미러링 훈련. 미러링 훈련은 여기 이제 감지 센서가 있어서 여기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손을 떨어지게 되면 이게 움켜쥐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딱 다시 또 피게 되면, 감지 센서가 붙게 되면은 이게 떨어졌다 붙였다 하기 때문에 이게, 그러니까 내가 운동하고 싶은 자기가 이제 조종을 하는 거예요. 오른쪽 손을 이렇게 이렇게. 예. 일단은 이렇게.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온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도. 지금 방금 떼서 그런데 한 삼십오 도 정도. 딱 장갑을 띄, 끼고 하면은 삼십오 도 뜨거, 좀 약간 뜨끈뜨끈하다는 느낌이 와요. 이렇게 여기가 온열 패드가 여기 있어서.